자, 빅토리호 오늘 홍도 왔습니다. 안경섬에 아침에 갔다가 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선장이 원하는 포인트에 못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홍도로 왔습니다. 나중에 상황을 봐서 다른 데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아침 첫수 농어입니다. 농어, 예, 축하드립니다. 여기가 노, 농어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. 자, 홍도 날구 좀 합니다. 농어면 천천히 땡기세요. 입이 약해가 톡 빠져봅니다. 어이, 까치. 까치입니다. 까치. 자, 여긴 까치하고 버글버글합니다. 이거 잡으러 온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 까치 치고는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. 뭡니까? 까시메기. 자, 이 자리가 원래 농어 자리입니다. 캐스팅 메탈 있으면은, 캐스팅 메탈 있으면 좋은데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감성돔이가. 감성돔 같지 않는데 한번 봅시다. 이게 제주도에서 그 감성돔 비스무리한 거, 이게 감성돔은 아닌데, 예, 이게 무슨 냄새 나는 그런 겁니다. 아니, 근데 이 똥고기라고 잡어 취급받는 거. 어, 빅토리호 선장입니다. 아침에 안경섬에 왔다가 또 홍도에 갔다가 다시 안경섬으로 또 왔습니다. 지금 현재 저기 해우호, 현대호, 그 다음에 블랙펄인가 하는 그 배하고 북여도에 배가 한 몇 대 있고, 지금 현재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. 배들이 너무 많아갖고 선장이 들어가는 포인트에 못 들어갔습니다. 아, 꼴박 냄새가 지금 억수로 납니다. 아, 일단 나머지 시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또 한 마리 땡입니다. 참돔 같습니다. 참돔. 참 사이즈 좋습니다. 안경섬 남여도 동쪽입니다. 배 잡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에 한 여름에는 잘 되는 자리인데 지금 조금 빨리 왔습니다. 요거 참돔 같습니다. 느낌이 부실이 거치지 않고 손맛이. 예, 참돔이면 큽니다. 이거 참돔이면 무로 성선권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예, 한 육자는 좋게 되지 않나 생각이 옵니다. 이거 원래 이 자리가 참돔 긴꼬리 자리입니다. 에헤이 참네. 줄 터진 거 아닙니까? 에이, 빨리 벗겨지 붙네. 에이, 다 떼어놓고. 자, 참돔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아, 오늘 낚시 정말 선장 무난한 자리 못 들어가니까 정말 이거 뭐 낚시가 시원찮습니다. 어저께 휴대폰도 바꿨는데요. 왜 낚시가 안 될까? 예, 이쪽으로 살 붙여 봅시다. 자, 요거 합격. 사자는 되겠다, 이거. 사자도 더 되겠는데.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빅토리 오늘 안경 갔다가 홍도 갔다가 다시 안경까지 내려와서 요거 잡았습니다. 오늘 막 그냥 보내줄 수 없어갖고 오늘 해녀가 잡은 거 이게 전부 아도 찍은 겁니다. 다른 소라도 없고 이게 전부 아도 찍은 겁니다. 요거 몇 마리씩 나눠 가지고 그렇게 해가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. 죄송합니다.